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 그 쇼츠 영상에 버스킹 영상 많이 올리는 거 아시죠? <clears throat> 영상 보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근데 제가 오늘도 홍대에 갔거든요. 버스킹 보러, 댄스 버스킹. 처음에는 그냥 영상 찍으려고 갔었는데 자꾸 가서 보다 보니까 요즘 아이돌 노래도 많이 알게 되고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갔었는데 오늘은 처음 보는 분들이 나오셨더라고요. 맨날 거의 나오시는 분들만 나오시거든요. 근데 키도 다 크시고 좀 여태까지 봤던 분들보다는 조금 더 아이돌스럽더라고요. 키도 크시고 좀 이렇게 약간 간지가 있다고 그러죠. 일본말이어서 쓰면 안 되긴 하는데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좀 멋있다, 춤도 잘 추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딱 춤을 몸 풀기 춤을 추시는데 이렇게 같이 다 나오셔가지고 제가 역시 잘 모르는 노래를 춤을 추시는데 너무 합이 잘 맞는 거예요. 막 이렇게 장난스럽지 않고 그 음악방송 보듯이 합이 너무 잘 맞게 춤을 잘 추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춤 되게 잘 춘다 막 그러고 보다가 이제 중간에 이렇게 소개하시는 부분이 있잖아요. 근데 소개하시는데 그 음반을 낸 가수가 맞더라고요. 어쩐지 좀 다르다 했어요. 노래도 중간에 직접 하시고 춤도 잘 추고 키들도 좀 다 크시고 그래서 연예인 같다 했더니 역시 연예인이었어요. 예, 근데 잘 아는 연예인은 아니고 에이블루라는 연예인인데 22년도 10월 달에 데뷔하셨대요. 네, 그래서 데뷔하고 해외에서 활동하다가 이번에 8월 달에 신곡이 나오신대요. 그래서 버스킹하러 오셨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면서 8월 달에 이제 방송에서 이제 신곡 부르러 나올 거라고 혹시 방송 보시게 되면 많이 응원해 달라고 하시면서 이제 버스킹 공연을 하셨는데 프로는 프로더라고요. 예, 역시 다르더라고요. 참 그래서 연예인은 괜히 연예인이 아니구나 했습니다. 네, 약간 이게 벌써 풍기는 게 틀리더라고요. 네, 제가 지금은 뭐 그렇게 많이 막 미친 듯이 좋아하진 않지만 제가 엑소를 데뷔하고 나서 진짜 정말 미친 듯이 좋아했었거든요. 근데 엑소를 실제로 보면 어떤 느낌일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저렇게 방송에서 많이 못 뵀던 분들인데도 실제로 보니까 너무 틀린데, 엑소를 보면은 얼마나 얼마나 멋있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엑소 한번 보고 싶네요. 예, 제가 엑소 옛날에 콘서트 가려다가 사기도 한번 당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또 신고를 했죠. 그래서 경찰서도 한번 갔다 왔어요. 디지털 범죄인가? 생각은 안 나네. 하여튼 뭐 그런 데 가서 이제 신고를 하고 왔습니다. 근데 나중에 그 돈을 돌려받았어요. 그게 더 신기하죠. 그 사고 친 분 아버님께서 돈을 다 돌려보내주신 거예요. 아마 아들이 좀 이렇게 기록이 안 좋게 남고 처벌을 받게 될까봐 그러신 것 같아요. 그래서 돈을 돌려받았던 기억이 나네요. 네, 그래서 오늘 참 보면서 아, 역시 프로는 다르구나 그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거 잠깐 말씀드리려고 켰어요. 네, 여태까지 버스킹 보면서 오늘이 가장 되게 재밌었어요. 조금 더 보고 싶었는데 거의 보통 버스킹 2시간씩 하시거든요. 근데 1시간을 서서 봤더니 다리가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유 그만 봐야겠다 그러고 돌아왔는데 아마 끝까지 보신 분들이 많이 계셨을 것 같아요. 네, 자리가 없었어요. 확실히 좀 레벨이 틀리더라고요. 네, 그래서 너무 오늘 즐겁게 잘 보고 왔네요. 네. 그렇고 이번 주는 뭐 벌써 다 갔네요. 내일 일요일이고 지난주는 제가 아파서 힘든 주였죠. 네, 이석증이 갑자기 와서 되게 고생한 한 주였습니다. 근데 벌써 한 주가 다 갔어요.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은 치과에 가야 돼요. 여기 그때 오돌뼈 먹다가 이빨이 위아래가 다 깨졌어요. 그래가지고 그거 치료했었는데 잘 됐는지 아마 보려고 오라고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좀 이가 시려요. 근데 제가 원래 좀 이가 시리거든요. 근데 이쪽이 더 시려요. 그래서 모르겠네. 또 뭐 치료를 또 하나? 하여튼 가서 치과 갔다가 치과 가는 김에 정신과도 일찍 잡았어요. 치과 갔다가 정신과 갔다가 뭐 영화도 보고 시간 되면 한강 가서 맥주도 한 잔 먹으려고 합니다. 저번에 한번 먹어봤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내일 비 안 오면은, 월요일날 비 안 오면은 한번 맥주 한 잔 하러 가보려고요. 그리고 화요일은 일주일 연기한 연골주사 맞으러 가야 돼요. 원래 2차 지난주에 맞았어야 되는데 지난주에 주사 맞는 날 이석증이 갑자기 나타나서 병원을 못 갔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는 병원 투어하는 주예요. 네, 그래서 다음 주는 병원 갔다 온 거 얘기 영상 찍어서 남기고, 또 한강 가서 만약 맥주 먹게 되면은 또 그 영상도 가볍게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번 한 주도 고생하셨고요. 네, 내일 일요일이죠. 네, 전 지금 토요일에 영상을 찍고 있거든요. 네, 일요일 여러분들 하루 잘 쉬시고 또 월요일 준비하셔야 되니까, 네, 쉬시는 분들은 잘 쉬시고 또 뭐 휴가나 여행 약속 있으신 분들은 또 나름대로 잘 즐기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별거 없는 것 같아요. 아직 뭐 한 50살도 못 살았지만 살면서 느낀 거는 그냥 건강하고 행복한 게 최고입니다. 다른 거 없는 것 같아요. 밥 잘 먹고 그냥 소화 잘 시키고 즐겁게 핸드폰도 보고 유튜브도 보고 그냥 이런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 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